하나님의 말씀 구약성경 역대상 칠 장 역대상 칠 장 이십일 절 말씀부터 이십 절 말씀부터 끝절 사십 절 말씀 읽겠습니다. 역대상 칠 장 이십 절로 사십 절 말씀 교독해서 읽습니다. 이십 절입니다. 에브라임의 아들은 수델라요 그의 아들은 베렛이요 그의 아들은 다핫이요 그의 아들은 엘르아다요 그의 아들은 다핫이요
그의 아들은 사밧이요 그의 아들은 수델라며 그가 또 에셀과 엘르앗을 낳았으나 그들이 가드 원주민에게 죽임을 당하였으니 이는 그들이 내려가서 가드 사람의 짐승을 빼앗고자 하였음이라.
그의 아버지 에브라임이 여러 날 슬퍼함으로 그의 형제가 가서 위로하였더라.
그리고 에브라임이 그의 아내 동침하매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니 그 집이 재앙을 받았으므로 그의 이름을 브리아라 하였더라.
에브라임의 딸은 세라이니 그의 그는 그가 아래 윗성 벧호론과 우센세라를 건설하였더라.
브리아의 아들은 레바와 레셉이요 레셉의 아들은 델라요 그의 아들은 다한이요
그의 아들은 라단이요 그의 아들은 아미훗이요 그의 아들은 엘리사마요
그의 아들은 눈이요 그의 아들은 여호수아더라.
에브라임 자손의 토지와 거주지는 베델과 그 주변 마을이요 동쪽으로는 나아란이요 서쪽에는 게셀과 그 주변 마을이며 또 세겜과 그 주변 마을이니 아사와 그 주변 마을까지이며
또 므낫세 자손의 지계에 가까운 벳스안과 그 주변 마을과 다아낙과 그 주변 마을과 므깃도와 그 주변 마을과 돌과 그 주변 마을이라. 이스라엘의 아들 요셉의 자손이 이 여러 곳에 거하였더라.
아셀의 아들들은 임나와 이스아와 이스위와 브리아요 그들의 매제는 세라이며
브리아의 아들들은 헤벨과 말기엘이니 말기엘은 비르사잇의 아버지이며
헤벨은 야블렛과 소멜과 호담과 그들의 매제 수아를 낳았으며
야블렛의 아들들은 바삭과 비말과 아스왓이니 야블렛의 아들은 이러하며
소멜의 아들들은 아히와 로가와 호바와 아람이요
그의 아우 헬렘의 아들들은 소바와 임나와 셀레스와 아말이요
소바의 아들들은 수아와 하르네벨과 수알과 베리와 이므라와
베셀과 훗과 사마와 실사와 이드란과 브에라요.
예델의 아들들은 여분네와 비스바와 아라요.
울라의 아들들은 아라와 한니엘과 리시아인.
다같이 이는 다 아셀의 자손으로 우두머리요 정성된 용감한 장사요 방백의 우두머리라.
이는 다 아셀의 자손으로 우두머리요 정선된 용감한 장사요 방백의 우두머리라.
출전할 만한 자를 그들의 계보대로 계수하면 이만 육천 명이었더라.
출전할 만한 자를 그들의 계보대로 계수하면 이만 육천 명이었더라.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에브라임 지파와 아셀 지파에 대한 말씀을 계속해서 족보를 써가고 있습니다. 에브라임 지파에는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에브라임 자손 그 자녀들이 죽임을 당하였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또 이제 그래서 에브라임은 슬퍼했고, 그리고 어, 자기 또 아들을 낳았을 때 그 이름을 재앙을 받았으므로 재앙이라는 이름의 뜻으로 브리아 이렇게 이름을 지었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에브라임 지파를 이제 이렇게 족보를 말하면서 어, <clears throat> 하나님의 택한 백성임에도 불구하고 이처럼 재앙을 당할 수 있다라고 그렇게 표현합니다. 그런데 본문에는 그 재앙의 이유가 에브라임의 자녀들이 이제 남의 동네에 가서 가드라는 곳에 가서 양을 빼앗으려고 그러다가 가서 죽임을 당했다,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그들이 가드 사람의 짐승을 빼앗으려고 내려갔기 때문이다. 이렇게 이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남의 걸 빼앗는 것은 이제 선하지 않은 일이었는데 이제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는데, 또 어떤 해석가는 이거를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가드 원주민들이 양을 뺏으러 와서 그들이 가드 사람들이 내려와서 양을 빼앗으려고 하다 보니 에브라임의 자손들이 거기에 맞서서 양을 빼앗기지 않으려고 그러다가 죽임을 당했다. 이렇게도 또 읽을 수가 있다고 해석을 하기도 합니다. 여하튼 슬픔을 당했습니다. 죽임을 당했습니다. 재앙을 받았습니다. 빼앗, 빼앗기기도 했고 또 이렇게 정말 어, 재앙을 만나는 것 같은 그런 이제 아픔을 경험하게 되었다 하는 것을 본문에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쩌면 이 족보를 읽고 있는 백성들의 마음 가운데도 아, 우리도 그렇게 에, 빼앗겼고 슬퍼했고 재앙을 받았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라고 어, 이제 이 족보를 읽을 수 있겠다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바벨론의 포로로 붙잡혀 갔었고 칠십 년이라는 포로 생활이 끝나고 지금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왔는데 뭐 나라가 있는 것도 아니고 집이 있는 것도 아니고 완전히 황폐한 그런 장면에 돌아와서 지금 뭔가를 새롭게 시작해야지 되는 그런 지점에 있는 이 돌아온 백성들의 입장에서 보면 죽임을 당하고 또한 슬퍼했고 재앙을 받았다고 하는 이 말씀이 족보의 이야기가 그냥 자신들의 이야기처럼 느껴졌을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어떤 의미에서는 이처럼 슬퍼하고 재앙의 경험, 괴로움의 경험 또는 자식을 잃는 경험, 아마 가장 세상에서 가장 큰 슬픔과 아픔이 자식을 잃는 겁니다. 그거보다 더 큰 슬픔이 없다. 그거보다 더 큰 아픔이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그와 같은 아픔의 모습이 오늘 본문에 표현이 되고 있습니다. 어, 이제 야곱은 자기 이제 그 자손들을 쭉 지파별로 축복할 때 에브라임에게는 뭐라고 축복했는고 하니, 내 형 므낫세보다 내가 더 클 거다 이렇게 축복을 했었습니다. 크리라 말했던 그 지파였지만 이렇게 자식이 죽는 쓰라린 경험을 했다는 것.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아, 하나님의 백성의 삶 가운데도 이렇게 재앙과 슬픔과 죽음이 닥쳐올 수 있다라는 사실을 일깨워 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 현실을 외면하거나 이제 부정하거나 그럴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아, 재앙도 있고 슬픔도 있고 죽임당하는 일도 있고 자식을 잃는 아픔도 경험하게 된다. 오죽하면 새로 난 자식, 다시 태어난 자식 이름을 브리아라 이렇게 이름을 붙여서 그 아이를 부를 때마다 재앙, 괴로움, 고통 이렇게 불렀을까요? 아, 고통이다, 아프다, 힘들다, 어렵다 이렇게 불렀다는 겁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자녀임에도 불구하고 만날 수 있는 슬픔과 외로움과 고통과 이 죽음의 현실을 그대로 인정하고 보여주는 것이다 생각을 합니다. 우리는 고난을 부정해서는 안 됩니다. 고난은 있다라는 데서부터, 이 고난의 현실을 인정하는 데서부터 하나님의 구원이 시작될 수 있음을 꼭 기억하면서, 하나님, 우리가 아픕니다. 우리가 힘듭니다. 우리가 괴롭습니다. 우리의 현실이 이와 같습니다. 현실의 아픔을 있는 그대로 이제 인정하고 또 있는 그대로 바라다 볼 수 있는 그런 이제 우리에게 지혜의 마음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왜 내가 아파야 되나? 왜 내가 고통을 당해야 되나? 왜 나에게 이런 일이 겪어야지 되나? 아마 이렇게 말했다면은 욥이라는 사람은 아마 하루도 못 살았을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난의 현실이 있다. 내가 하나님 앞에 정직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열심히 살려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고난이 있다라는 사실, 고난을 인정하는 지혜의 마음을 주시옵소서. 이렇게 고난을 객관화시키면서 옆에서 떼어놓고 볼 수 있는 눈이 열릴 때 어떤 의미에서는 그 아픔과 슬픔을 해결할 실마리가 나타나기 시작을 한다는 것입니다. 자식 이름을 이제 재앙이라고 짓고서 계속 그렇게 슬퍼하는 이 에브라임 지파에게 하나님은 끝까지 그 슬픔의 장면, 재앙의 장면에만 두지 않으시고 그 지파 가운데 어떤 사람을 세우십니까? 오늘 본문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십칠 절 말씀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이십칠 절 시작. 그의 아들은 눈이요 그의 아들은 여호수아더라. 갑자기 큰 이름이 등장을 합니다. 가나안 땅을 정복했던 여호수아, 그의 이름은 여호와는 구원이시다. 우리는 신약과 구약의 두 명의 여호수아를 가지고 있다고 늘 말하지 않습니까? 구약의 여호수아, 가나안 땅을 정복한 장군, 여호수아 장군, 이렇게 표현합니다. 나와 내 집은 오직 하나님만 섬기겠노라 하면서 그 백성을 데리고 가나안 땅에 들어갔고 땅을 다 분배하였던 정복의 장군, 신앙의 이제 그 일꾼 모세와 함께 모세를 도왔던 그 여호수아, 그 모습이 이 에브라임 지파 속에 들어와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고난과 재앙과 슬픔 이후에 자랑스러운 여호수아가 등장하게 된다. 아마 이 족보를 읽는 사람들은 그랬을 겁니다. 야, 슬프고 괴롭고 재앙이고 그랬지만 그 재앙 끄트머리에 가면 가나안 땅을 다시 이제 정복하고 그 땅을 차지하는 여호수아가 등장한다. 나타난다. 하나님의 영광의 승리가 이루어지는 세상이 된다.
막 이런 의도로 이 족보를 이렇게 기록해 가지 않았을까 생각을 합니다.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등장합니다. 우리의 두 번째 기도 제목은 그러므로 재난 후에, 고통 후에, 재앙 후에 반드시 하나님께서는 구원을 베풀어 주신다. 여호수아, 여호와는 구원이시다. 하나님이 구원이십니다. 신약의 여호수아는 바로 예수입니다. 예수. 예수님이 예수라는 단어가 여호수아입니다. 예수와 여호수아 같은 의미입니다. 여호와는 구원이시다. 주님 오시기를 기대하는 이 절기에 바로 여호수아가 등장한다는 것 기억하시면서 여호와 하나님이 우리의 구원이십니다 고백하며 살아가는 믿음의 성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하나님은 그냥 슬픔과 재앙과 죽음 가운데만 두지 않으시고 하나님이 구원이시다라고 해서 여호수아를 등장시켜서 가나안 땅을 정복해 갔던 것처럼 지금, 지금 가나안 땅에 다시 돌아온 이 백성들은, 포로에서 돌아온 백성들은 여호수아를 바라다 보면서 여호수아가 행했던 믿음의 역사를 보면서 여호와가 구원이시다. 하나님 의지함으로 우리가 가나안 땅을 정복했듯이 지금 이 가나안 땅을 다시 예루살렘 성을 다시 세워야 될 그런 사명이 있음을 깨달아 알게 됐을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냥 슬픔과 재앙 가운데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이처럼 구원의 역사, 가나안 땅을 차지하게 하시는 그런 역사, 승리케 하시는 역사를 베풀어 주셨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의 삶에 하나님이 구원 되시는 여호수아의 역사가 이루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을 드립니다. 정말 우리의 삶에 힘들고 어려운 그런 장면에 아, 여호수아 이렇게 고백하면서 하나님이 구원이십니다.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시고 새롭게 하심을 꼭 경험하는 믿음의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세 번째 기도 제목입니다. 그것은 바로 이제 아셀 지파, 아셀 자손들의 이야기를 표현하고 있는데, 아셀 지파는 굉장히 부유한 지파였습니다. 어, 그러니까 이제 풍성했다고 표현할까요? 농사를 잘 졌다고 표현할까요? 양을 잘 먹였다고 그럴까요? 그래서 사실은 군대 숫자가 이만 육천 명뿐이 안 됩니다. 다른 지파보다 아주 현저하게 숫자가 적습니다.
아마 군사보다는 농사 짓는 또는 목축하는 사람을 더 많이 해서 풍요로운, 그래서 나머지 지파 사람들을 먹여 살렸던 그런 역할을 감당했던 것이 아셀 지파였습니다. 그런데 그 아셀 지파에도 여전히 우리 사십 절 말씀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사십 절 시작. 이는 다 아셀의 자손으로 우두머리요 정선된 용감한 장사요 방백의 우두머리라. 출전한 만자를 그들의 계보대로 계수하면 이만 육천 명이었더라. 이렇게 정말 부유한 지파임에도 불구하고 그들에게는 뽑힌 우두머리 정선된 용감한 장사가 있었다. 그리고 그들은 이만 육천 명이었다. 출전할 만한 사람들이다. 근데 이 사람들은 이제 표현이 좀 이제 재미있지 않습니까? 어, 우두머리라는 단어를 두 번 씁니다. 아벨의 자손으로 우두머리고 정선된 용감한 장사요. 이 정선됐다는 거는 뽑혔다는 겁니다. 뽑혔다. 아, 뽑힌, 그냥 아무나 뽑지 않, 않고 정말 아주 고르고 고르고 골라서 뽑은 용감한 장사고, 그리고 방백 자체가 이 뭐 지도자를 의미하는 것인데, 에, 공무원을 의미하는 것인데, 방백의 또 우두머리라 이렇게 표현합니다. 지도자 중에 지도자다. 에, 그리고 출전한 만한 사람은 그렇게 엄선해서 뽑았더니 좀 숫자는 작다. 이만 육천 명이다. 이렇게 표현하면서 이렇게 뽑고 뽑고 뽑아서 지도자의 지도자가 됐더니 아셀 자손들 보면서 백성들이여 힘을 내십시다. 막 이런 의도가 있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그냥 용사라 말하지 않고 뽑히고 뽑힌 용사고, 또 이 용사는 또 용사 중에 용사, 방백들의 우두머리다. 이렇게 표현을 함으로써 아셀 지파 사람들이 이렇게 어, 정말 힘써서 용감한, 그리고 어, 지도자의 지도자가 되는 그런 위치에 있는 사람들처럼 우리도 그렇게 힘을 내고 용기를 내서 살아가자는 그런 의도로 아마 여기 여분네라는 사람, 여분네 아들은 갈렙이 나타나죠. 갈렙. 이 여분네 이렇게 표현하면서 힘내라, 용기를 내라, 용감한 자들이 우리 앞에 있다. 뽑히고 뽑힌 자들이 우리 가운데 있다. 이렇게 이 족보를 읽어가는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그와 같이 용감하게 힘내서 앞으로 나아갈 것을, 일해 갈 것을 이제 주문하고 있다, 요청하고 있다, 교훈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힘 주시고 용기 주시는 귀한 역사가 꼭 이루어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뽑힌 믿음의 성도들, 여러분은 정말 정선된 하나님의 백성들입니다. 또 이 시대에 그리스도인으로 불리움 받는다는 것은 지도자의 지도자가 되는 것입니다. 어, 여러분의 삶 가운데 이처럼 용기 더하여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이 귀한 사명, 힘내고 용기 주고 용기 있게 나아가는 믿음의 삶을 꼭 이루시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오늘 주시는 말씀을 통해서 아, 우리에게 고난의 순간이 있습니다 라고 고백을 하고, 하지만 고난을 참고 견디다 보면 하나님께서 여호와가 구원이심을 깨달아 알게는 여호수아의 역사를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로 용기를 더하여 주셔서 힘있게 나아가게 주시옵소서. 이 재난의 시절을 이렇게 이겨가는 믿음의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